안녕하세요. 차차트럭 이선규 대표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더뉴봉고3 전동식 윙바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톤 차량의 킹캡 초장축 차량이고요. 23년형의 오토 차량입니다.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동식 윙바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, 안에 이제 용달 용품부터 해서 이렇게 트랩이 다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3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번호판까지 같이 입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화물 운송업을 시작 준비하거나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이제 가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차차트럭 이선규 대표한테 전화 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